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음, 인사. 그래. 본인의 일주를 알기 위해서는 앱스토어에서 사주테라피 어플리케이션을 검색, 다운받으신 후 자신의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사주팔자가 뜨는데요. 여기서 일주라고 적힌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경금일주의 신축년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아, 올해는 겁재정인의 운인데요. 아, 조력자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극복해서 사업의 기반을 만드는 해입니다. 아, 경금일주는요, 내년, 내후년 이런 해가 굉장히 좋은 해가 들어옵니다. 돈을 버는 해죠. 그래서 올해는 사업 기반을 만드는 데는 굉장히 좋은 운입니다. 문서운이 좋아서 시험이나 진급 등의 일에 유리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인이라는 글자는요, 이 축토가 정인인데요. 이 축토는 천을귀인입니다. 천을귀인이면서 정인이라는 기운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이런 거는 문서, 윗사람의 도움 이런 걸로 상당히 유리한 해죠. 그래서 올해는 시험을 보거나 진급 이런 일이 있다면 굉장히 유리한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애정운입니다. 남자의 경우는 이성에 대해서 감정이 약해지는 해입니다. 올해 겁재라는 운이 들어오면은요, 이성에 대해서 좀 멀리하는 기운이고, 정인도 사실은 보수적인 마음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연애라든가 이런 거는 별로 그렇게 좋은 해가 아니거든요. 내년으로 미루는 게 좋습니다. 여성의 경우는요, 결혼을 하려면 모친의 허락을 얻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올해는 인수라는 정인이라는 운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어머니의 영향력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 만약에 결혼하려면 모친의 허락을 받아야 원활하게 넘어가는 해입니다. 자, 건강은 올해는 좋은 해입니다. 또 오래된 병이 있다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요, 건강 회복을 하기 위한 수술을 할 수 있는 해죠. 좋은 의사를 만나서 병이 치료가 되는 해입니다. 직장인은 윗사람의 도움으로 진급 또는 영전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 해죠. 사업가는 올해는 당장에 돈이 들어오는 것보다는요, 돈을 벌 수 있는 이권, 어떤 권리, 이런 이권 문서 이런 것을 얻을 수 있는 해입니다. 취업준비생은요, 올해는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문서를 가지고 서로 싸우는 모습이기 때문에 올해는 치열한 경쟁이 있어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수험생은 부모님의 배려와 관심 속에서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오자가 났네요. 부모님입니다. 부모님이 이렇게 엄마가 잘 챙겨줘서 공부를 잘할 수 있는 해가 됩니다.
경오일주의 신축년 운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재물운입니다. 올해는 돈이 나가는 해입니다. 그렇지만 이권을 획득하기 위해서 하는 투자가 되죠. 그러니까 돈이 나가도 큰 문제는 없는 해이긴 합니다. 재물운이 좋은 달은요, 이월, 그 다음에 유월, 십일월 이런 달이 좋은데요. 어, 칠월도 괜찮은 달입니다. 이런 달에는 돈이 들어오는 달이고 돈이 나가는 달입니다. 돈이 나가는 달에는 삼월, 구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입니다. 특히 삼월 이런 달에는 필요한 곳에 돈이 나가는 건 괜찮은데 이런 달에는 금전적인 손해, 망실 이런 거를 좀 신경 쓸 필요가 있죠. 자, 이번에는 애정운입니다. 남자의 경우는요, 올해는 사이가 멀어질 수 있어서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올해 같은 해는 이성에 대해서 관심이 멀어지는 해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의 경우는 사이가 나빠질 수가 있어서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새로운 만남을 가지는 경우는 올해보다는 내년이 좋은 해가 됩니다. 아, 특히 이성운이 좋은 달은요, 이월하고 유월 이런 달에는 이 새로운 만남의 기회를 갖는다든가 이런 게 좋고요. 삼월, 구월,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런 달에는 이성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가 있는 달입니다. 올해는 이성과의 관계가 안 좋은 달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올해는 대체로 새로운 만남과 이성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내년으로 미루는 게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여성의 경우입니다. 올해도 역시 여성도 이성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는 해입니다. 올해는 연애나 이런 것보다는 공부, 학업 이런 내실을 기하는 게 훨씬 더 좋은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성운이 좋은 달이 있는데요. 유월, 팔월, 구월 이런 달에는 이제 괜찮죠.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오월, 시월, 십이월 이런 달인데요. 운에서 상관운이 들어오는 달, 이런 달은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달은 특히 이성과의 관계에 있어서 말다툼이라든가 싸움 이런 게 생길 수 있고요. 시월에는 이제 정신적인 어떤 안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달에는 연애라든가 이런 데서는 상당히 좋지 않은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건강운입니다. 올해는 자연 건강요법으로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는 해입니다. 올해는 전체적으로 건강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도 조심해야 되는 달이 있는데요. 이 사월 같은 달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건강 문제 이런 게 문제가 될 수가 있고, 오월에는 체력적으로 저항력이 많이 떨어지고요. 체력이 소진되는 달입니다. 그래서 컨디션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시월은 정신적인 스트레스, 판단 미스, 불면증, 심리불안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사월, 오월, 시월 석 달은 건강관리에서 유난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자연건강요법이라는 거는요, 명상이라든가 단전호흡이라든가 또는 건강식품 복용 이런 것을 통해서 건강 유지를 하는데 더 도움이 되는다는 의미입니다. 자, 올해 경오일주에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사월, 오월, 그 다음에 시월, 십이월 이런 달인데요. 사월은 이런 운을 도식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판단 미스, 착각, 착오 이런 걸로 실수할 수 있는 달이고요. 오월은 건강 이런 데 문제가 있다고 아까 얘기했습니다. 시월은 판단 미스, 어, 즉흥적으로 적극, 즉흥적으로 일을 하다가 실수를 하는 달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달에는, 어, 사인이라든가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고요. 어, 차분하게 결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십이월은, 요 십이월은 경오라는 글자와 경자가 간동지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달에는 가까운 친구, 어, 아는 사람과의 갈등, 다툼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보다 아주 친한 사람하고 다툴 때 이 충격이 더 크죠. 그래서 십이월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신경을 써야 되는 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경진일주의 신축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재물운입니다. 올해는 돈을 버는 것보다는 학습, 내실, 공부, 연구 이런 것에 투자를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을 위한 어떤 준비, 투자 이런 것을 할 수 있는 해죠. 그러니까 올해는 돈을 버는 것보다는 돈을 버는 준비를 하는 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재물운이 좋은 달은요, 유월, 칠월 이런 달이 재물운이 좋습니다. 돈이 나가고 관리를 해야 되는 달은 삼월, 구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입니다. 운에서 겁재라는 운이 들어오는 달에는요, 돈이 나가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런 달에는 금전 지출이 다른 달, 다른 달보다 유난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달에는 지출 내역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애정운을 한번 알아보죠. 남자의 경우는 연애보다는 취업이나 학업에 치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올해는 아직 돈이라든가 경제적으로 안정이 안 이루어지는 해이기 때문에 어, 연애를 하려면 아무래도 돈이 들고 그러죠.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취업, 취직 또는 공부 이런 데 신경 쓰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도 이성운이 좋은 달은 유월과 칠월이 좋고요. 어, 조심해야 되는 달은 삼월, 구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운에서 이렇게 겁재가 들어오는 달은요, 어, 돈도 나가는 거지만 이성과의 관계도 멀어지게 돼 있습니다. 재물운과 애정운이 같죠. 남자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성의 경우의 애정운입니다. 올해는 결혼을 하려면은요, 모친의 엄마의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나는 게 좋습니다. 내 마음에는 드는데 엄마의 마음에는 안 들게 되면은 이게 좀 진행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엄마가 마음에 들어하는 스타일의 남자를 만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해입니다.
자, 이런 남자를 만날 수 있는 달은요, 유월, 팔월, 구월 이런 달이 좋습니다. 운에서 관이 들어오는 달이 좋죠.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달, 이런 달에는 이성과의 관계가 나빠지는 달입니다. 어, 오월, 시월, 십이월인데요. 운에서 여성의 경우는 상관이 들어오는 달에는 아무래도 남자와의 관계가 문제가 되는 달이죠. 시월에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라든가 신경불안, 심리적인 불안전 이런 것 때문에 이성과의 관계가 나빠지는 달입니다. 자, 이번에는 건강운입니다. 올해는 건강에는 문제는 없으나 소화기 건강에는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어, 신축년은 진과 축이 축진파가 되기 때문에 소화기 부분에 고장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주의를 좀 해야 됩니다. 특히 건강에 문제가 되는 달은 사월과 오월 그리고 시월입니다. 어, 사월은 심리적인 어떤 문제가 있다면요, 오월은 육체적으로 몸으로 오는 달입니다. 그리고 역시 시월도 스트레스라든가 심리적인 불안감, 불면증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기는 질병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음의 편안한 이런 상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되는 달은 사월과 오월, 시월입니다. 사월은 이런 달에는 이제 도시군이라고 그래서요, 밥상을 차리면 밥상을 누가 와서 엎는다고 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런 달에는 중요한 일을 추진하거나 새로운 일을 꾸미는 것은 별로 좋은 결과가 없습니다. 오월은 구설수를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건강관리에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시월은 매사가 일이 지연이 되거나 잘 풀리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달에는 새로운 일을 추진하는 것보다는 준비, 검토 이런 게 좋습니다. 특히 이런 달에는 불면증이라든가 심리적인 불안으로 인해서 즉흥적으로 무슨 일을 했을 때는 반드시 문제가 되는 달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